대사약입니다. 약은 뭐냐 하면 대통령의 약물 중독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이 술을 좋아하시는 것 잘 알 겁니다. 얼마나 술을 좋아하시는지 그 술 좋아하는 그 농도가 세 시간 정도를 블랙아웃 상태에 빠지면, 그러니까 만취 상태에 빠지면 그것을 대통령 유고 상태라고 말합니다. 대통령이 총에 맞아서 저격당한 것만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 유고 상태가 아니라 대통령이 허구한 날 하루가 멀다 하고 술에 만취하고 오바이트하고 엎여서 실려가고 그리고 교통정리하는 대통령 행차 시에 그 교통정리를 하는 그 경찰 간부가 오죽하면 내가 사는 미국에 있는 탐사 매체 썬데이 저널에다가 제보를 했겠습니까? 대통령이 청와대 인근 종로에서 새벽까지 술을 마신다. 열두 시면 관저를 나와서 새벽까지 술을 마신다는 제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대통령과 영부인 두 부부가 프로포폴을 맞는다고 하는 제보를 제가 영상물 제보를 받아서 확인이 돼서 그것을 어, 스픽스라고 하는 매체에서 인터뷰 중에 제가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내자는 밝히지 않고 무언가 약물을 투여받고 있다, 대통령 부부가 이 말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국힘당에서 저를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앞전에 영등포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는데 이것도 역시 대통령의 알코올 중독과 약물 중독, 이것도 이채 양명주와 더불어 저는 규명해야 될 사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채 양명주, 대사약, 대통령의 불법 관권선거, 그 다음에 사이비 무속인들의 국정개입과 농단, 그 다음에 대통령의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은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대통령 유고 상태고, 만약에 전시 상태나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할 때 대통령이 판단력이 흐리고 아무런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탄핵 사유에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자, 최재영 목사 진정한 애국자죠. 지금 서초경찰서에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건을 폭로했다고 해서 지금 서초경찰서에 지금 출두하러 가는 중에 기자회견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가 프로포폴에 중독이 되고 약물에 중독이 됐다라는 그런 폭로를 했습니다. 특히나 윤석열은 술에도 중독돼 있다라는 그런 폭로.
가히 충격적인 폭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전에 그런 의혹 보도가 있었죠. 이 박동만 성형외과 원장을 해외 순방 시에 대동하고 다닌다. 충분히 프로포폴 복용 의혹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런 말들이 나왔던 것입니다. 자, 김건희가 행사장만 가면 꾸벅꾸벅 조옵니다. 그 집중력을 유지하지 못하고 단 몇 초, 몇 분 사이에 그 사이도 참지 못하고 꾸벅꾸벅 조는 모습들. 김건희가 꾸벅꾸벅 조는 모습 보면 꼭 닭병아리 조는 모습 같아요. 또 해외 순방할 때 비행기 올라갈 때 보면 비틀거리면서 쓰러지려고 그러잖아요. 보면 사람이 정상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포폴 중독 의혹이 나오는 겁니다. 최재영 목사를 소환하기에 앞서서 자신들의 모습부터 되돌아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